시작하겠습니다.
KSClan 프로 시즌 8 여덟 번째 시즌 개막전 밤사단과 두바이 파이터즈, 두바이 파이터즈 밤사단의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세트스코어 3대0 두바이 파이터즈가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팀플레이. 칙칙 소라 대 탱구 노페입니다. 바이올렛 두 명을 낸 밤사단인데요. 두바이 파이터즈는 옐로우와 함께 조합을 해서 출전합니다. Flag 미친듯이 세운다고요? 에이, 설마 개막전부터 그러겠어요? 저는 믿습니다. 저는 경기가 빨리 끝날 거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1시간 반 개막전 칼퇴근 그 어느 때보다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 맵을 플레이해본 선수들이 좀 있다 보니까 기대가 좀 될 것 같아요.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두바이 파이터즈입니다. 측측 한시저그 같은 팀의 소라 선수가 7시고요. 밤사단의 5시 탱구 선수, 노페 선수의 저그, 그리고 이쪽 1시가 11시가 탱구 선수의 프로토스입니다. 저프저프 조합이고요. 한 가지 다른 점은 노페 선수가 12풀로 출발했습니다. 이거는 two hatchery가 빠르죠? 한 칸 옆에 지었어도 되긴 합니다. 이거는 저프저프 조합이고, 조금이라도 저글링을 좀 늦게 뽑되, 이제 구발이라도 조금 늦게 뽑되 이제 두 번째 처리를 빨리 가져가는 빌드이기 때문에 저글링들로 교전 싸움에서 어느 일정 시점 이후로부터는 저글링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칙칙 선수보다 노페 선수가 저글링이 많아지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까지 버틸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일단 6저글링 뛰거든요. 여기 6저글링 안 나왔습니다. 교전. 입구 지역에 드론 하나. 교전 잘해줘야 됩니다. 먼저 때렸어요. 먼저 때렸어요. 지금 시점이 위험해요. 이거 two hatchery가 올라갔을 때가 중요한 거거든요. 저글링 빨리 나와야 되는데요. 저글링 빨리 나와야 되는데요. 아, 완승! 저글링 교전 완승!
변수 없죠. 이러면 저글링 바로 또 됐는데요. 스폰이 날라갑니다. sunken 못 눌렀거든요. U 눌렀습니다만 문제는 저글링이 더 이상 찍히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노페가 무너지면 노페도 오늘 하루 2패예요. 이런 기분으로 어떻게 잡니까? 무엇보다 저그 one search가 됐기 때문에 12드로스 앞마당, 12풀이라는 걸 알았고 그 빈틈을 완벽하게 노렸기 때문에 이제는 변수가 아예 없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노페 선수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 zealot들로 뭔가를 끝낼 수 있는 상황이 있을까요? 심지어 3게이트가 먼저 올라가 있습니다. Dragoon 준비했네요. 노페 미네랄 24입니다. 사실상 엘리라는 뜻이거든요. Dragoon 2기 나왔습니다. 3개뜨라 하기에는 안돼요. 이게 저그가 버티면서 천천히 봤었어야 되는 건데 이게 drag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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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한 개가 너무 소중합니다. 문제는 저글링을 못 막는다는 거예요. 들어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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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사업 아직 안 됐고 probe도 잡히기 시작합니다. 아, 피해가 너무 많이 받았어요. Dragoon 사업되는 타이밍 한 7드라 타이밍이 어찌 보면은 마지막 타이밍이라 볼 수 있거든요. 네, 이 빈틈을 노리는 저글링에 의해서 계속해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멀티태스킹. Probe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글링만 와도 돼요. 예. 이게 한 7드라 정도 쌓여서 컨트롤러 무빙 샷으로 사업 dragoon과 함께 저 zealot을 잡아먹을 수 있는 구조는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저글링도 함께 온다라는 게 문제고 지금 소라 선수의 zealot이 너무 많습니다. Dragoon도 나왔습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요. Dragoon 다 잡아먹히면 오늘 경기 두바이 파이터즈의 개막전 완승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까? 노페 선수 엘리, 대구 선수와도 제일 치면서 이 경기 마무리합니다. 제제.